이 아이의 어, 남은 인생을 책임질 부모가 아이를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하지 않을까? 결국 이 아이를 평생 책임지고 어, 이 아이와 함께 살아가고 이후에 인생을 함께 해야 하는 건 가족들이거든요. 그리고 가족들이 아이랑 함께하는 시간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중재가 같이 들어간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일반화를 시킬 수 있거든요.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동기라고 생각해요. 엠오라고 하는 동기가 있어야 아이가 뭔가 놀이를 하든, 그래서 실제로 상호작용이 좋아지면 엄마도 이제 내가 좀 할 수 있어, 아이랑 소통할 수 있어, 제가 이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무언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님이 느끼셨던 신기함과 놀라움을 어, 더 많은 분들이 꼭 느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모가 최고의 치료자입니다. 아이와 부모가 함께 성장하는 임팩트 교육. 오늘은 임팩트 코치님을 만나 과학적 근거와 따뜻한 공감이 함께하는 특별한 여정을 배워봅니다. 임팩트가 무엇인가요?
임팩트는 Improving Parents as Communication Teacher라고 해서 부모를 커뮤니케이션 선생님으로 성장시키자의 약자입니다.
그러면 임팩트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임팩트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부모님이 회기에 불러오셔서 코치의 설명 그리고 코치의 예시를 보고 직접 아이를 중재하고 중재하는 모습에서 또 코치에게 피드백을 받으면서 그 실천 계획표를 작성해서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그 부분을 매일매일 실행을 하시고 또 다시 다음 주 회기에 와서 어떻게 실행이 되었는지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또 새로운 프로그램을 세우거나 또는 그 부분에서 보완되어서 다시 수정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또 거기에 직접 실행하기에 좋게 수정을 해서 또 다시 실천 계획표를 작성하고 진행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임팩트 코치의 핵심 역할은 무엇인가요?
코치의 역할은 부모를 상호작용 중재자로 성장시키는 것에 있습니다. 사실 부모님들이 아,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도 직접 중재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시고 좀 꺼려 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왜냐하면 치료사라는 거는 분명히 전문 교육을 받고 수련도 받고 어, 자격증도 취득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배워서 하는 것이지만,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이제 들어와서 치료사가 하는 거를 해보세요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바꿔보시면 결국 이 아이를 평생 책임지고 어, 이 아이와 함께 살아가고 이후에 인생을 함께 해야 하는 건 가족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분명히 있다는 걸 저도 인정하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해보고 치료실에 다니시더라도 집에 있는 시간 그리고 가족들이 아이랑 함께하는 시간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중재가 같이 들어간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일반화를 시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치의 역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격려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치료와 임팩트 코칭의 가장 큰 차별점은 무엇인가요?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부모님이 직접 중재를 한다에 있습니다. 사실 이제 어, 에이비에이를 하시면 뭐 홈 에이비에이라고 해서 또는 선생님들이 집에 가서 해보세요라고 과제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회기 내에서 정해진 하나의 과제에 대해서 실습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코칭을 받고 집에 돌아가셔서 그 부분을 또 실행을 직접 해본다는 게 가장 첫 번째 다른 점이고요. 엄마가 배워가서 엄마 아빠가 배워간다면 뭐 언니 누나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다른 가족 구성원들에게도 알려주어서 같이 중재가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다양하게 많은 자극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여행을 가서도 뭐 마트에서도 놀이터에서도 필요한 상황에서 바로바로 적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이의 발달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촉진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임팩트 코칭을 통해 부모님이 달라지는 모습이 있다면 어떤 점인가요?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래도 의욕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 상황이라는 게 내가 계획한 대로 항상 흘러가지 않다 보니까 그걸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약간 중재에 대한 어떤 어머님이 패러다임이 완전 바뀌었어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부담스럽고 자신이 없고, 그리고 계획한 대로 놀이나 이런 게 과제가 진행되지 않아서 중단을 시킨 경우가 많았는데, 제가 그거 자체도 과정의 일부이다. 아이가 어떤 걸 선택을 해서 엄마는 병원 놀이를 같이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이가 그거를 원하지 않는다면 아이가 선택한 놀이에 들어가셔서 참여하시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어머님은 내가 계획을 이걸 했으니까 이걸 해야 된다라고 아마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임팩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이의 리드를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상황 안에 이제 들어가서 내가 거기서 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 약간 관계를 이렇게 쌓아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이 프로그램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사실 아동심리치료 전공을 하고 놀이치료사를 했었어요, 처음에. 그런데 아동 중심적인 이론은 사실 에이비에이 이론이랑 거의 대치점에 있거든요. 행동치료와 놀이치료는. 그런데 임팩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엔디비아이라고 해서 자연주의적인 행동중재 방법으로 어, 아이의 리드를 따르고 아동 중심적인 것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있고, 또 놀이를 통해서 의사소통이나 상호작용 뭐 이런 것들을 높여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하고 좀 기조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이 아이의 어, 남은 인생을 책임질 부모가 아이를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것들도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와 부모님이 처음 임팩트 세션에 참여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점이 어떤 건가요?
어, 첫 번째가 아이에게 집중하기라고 해서 아이의 행동을 모방하고 말을 모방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아이의 리드를 따라가는 건데 그거를 진짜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이제 하는 거 보여드리고 아이가 하는 행동을 따라하면서 그 놀이에 참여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해보세요 라고 하면 아무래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런 아동 중심적인 개념을 접해보신 적이 없기 때문에 좀 난감해 하시는데요. 또 하다 보면 그게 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따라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리드하는 것보다 사실 쉬운데 엄마들이 이제 뭔가를 계속 가르치고 싶다 보니까 아이의 리드를 따라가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코칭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아이가 좋아하는 거, 사실 이거 에이비에이에서도 항상 얘기하는 건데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동기라고 생각해요. 엠오라고 하는 동기가 있어야 아이가 뭔가 놀이를 하든 뭐 의사소통을 하든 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 동기를 부여할 수 있도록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일단 찾아야 되고 아이가 좋아하는 놀잇감이 있다면 그걸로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계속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아이가 새로, 새롭게 또 좋아하게 되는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재미있어 보이는 아이가 좋아할 법한 것을 자꾸 제시를 해보면서 찾아가는 것이 이, 어, 치료의 핵심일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감동적인 변화 사례가 있다면 들려주세요.
네, 최근의 사례인데요. 저랑 에이비에이 수업을 하고 있는 친구였는데 제 수업 시간에 정말 말을 잘 따라했어요. 그러니까 무발화 상태에서 이제 에코익이라고 하는 언어 모방이 잘 되는 친구가 있었는데 문제는 그게 제 수업 시간에만 하고 이제 집에서는 그런 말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어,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임팩트를 해보자라고 어머님께 제안을 드려서 어머님이 이제 세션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시고 그걸 집에 가서 그대로 하셔가지고 집에서 자발어를 사용하게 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거를 빨리 더 널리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굉장히 감동받으셨을 것 같아요. 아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부모 교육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
어, 부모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제가 있습니다. 뭐 처음에는 아동에게 집중하기로 시작해서 의사소통 조절하기, 새로운 의사소통 기회 만들기, 새로운 기술 가르치기, 상호작용 형성하기 매뉴얼대로 순서대로 진행이 되고 그 주제의 내용을 제가 간-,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날 할 과제에 대해서 어, 이런 걸 해볼 거예요 라고 하면서 아이와 어떤 활동을 할 거예요. 그 활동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병원놀이를 준비했다라고 하더라도 아이가 선택한 게임이나 이런 게 있다면 그 아이가 선택한 걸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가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제 어머님 한번 해보세요 하면 어머니 이제 따라서 해보시고 그 과정에서 아 이렇게 하세요. 뭐 아이가 이렇게 했을 때는 칭찬을 조금 더 어, 해주세요, 격려해주세요. 뭐 완전 정확히 말하지 않아도 일단 격려해주세요, 잘했다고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피드백을 드리면 그걸 이제 실천 계획표로 작성을 해서 집에 가져가셔가지고 집에서 실행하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또 집에서 어떻게 진행했는지 나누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임팩트 코칭의 과학적 근거와 효과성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일단 이제 임팩트 프로그램이 이천구 년에 미국의 잉거솔이라고 하는 미국 미시건 주립대학교 교수님 비씨비에이와 안나 드보르작이라고 하는 에스엘피 두 분이 이제 개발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그때 그 개발 당시에 이제 논문으로 그 효과성을 이미 검증을 하였고, 이천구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꾸준히 활발하게 계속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각 논문마다 뭐 형제 자매에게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뭐 부모 양육 스트레스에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다양한 주제로 확산이 되면서 계속 아직까지도 활발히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요. 나중에 <laughs> 연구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발전해 가길 바라시나요?
어, 제가 생각하는 방향은, 어, 크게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코치를 양성해야 하겠고요. 지금 한국에 코치가 저밖에 없기 때문에 코치가 조금 더 생겨야 하겠고, 그리고 이 부분들이, 어, 온라인으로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센터에 오기 어려운 지방의 농어촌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라든지 이런 곳에 뭐 육아지원센터랑 협력을 한다든지 또는 온라인으로 접-, 접근성을 더 높여서 어, 가정에서도 충분히 센터에 오지 않고 엄마가 의지가 있다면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해드리고 싶은 게 저의 마음입니다.
부모가 아이의 가장 중요한 치료자라는 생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어떤 아이를 치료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어쨌든 선생님이고 이 관계가 이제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기 마련인데 가족은 그렇지 않잖아요. 가족은 평생을 함께하고 항상 함께 있어야 하고 그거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지게 되는 게 그 가족이고 부모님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어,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 힘든 마음이 있다라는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더 아이를 사회에 적응할 수 있게 만들어 주어야 하고 또 가족들이랑 상호작용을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하거든요. 그 부모님들이 지, 지닌 무거운 그 책임감에 이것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임팩트 연구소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임팩트 코칭이 부모, 아동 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일단은 엄마의 효능감, 아이 육아에 대한 효능감과 스트레스 이런 것들에 좀 작용을 한다라고 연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상호작용이 좋아지면 엄마도 이제 내가 좀 할 수 있어, 아이랑 소통할 수 있어, 아이를 컨트롤할 수 있어, 이런, 어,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그것만 되면 사실은 새로운 무엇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훨씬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더 활기차지고 기분도 좀 더 좋아지겠죠. 사실 아까 말씀드린 그 사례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요즘 하루하루가 너무 신기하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아이가 아침에 막 깨우면서 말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저도 너무 감동적이었고, 어, 그와 마찬가지로 많은 부모님들이 그 경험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팩트 코칭을 배우거나 관심 있는 전문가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일단 저처럼 미국에 있는 공홈에 접속을 하셔서 어, 비기너 코스하고 어드밴스드 코스를 일단 들으시고, 그리고 육 개월간의 supervision 과정을 마치시면 어, 그 supervision에서 중재 충실도 팔십 퍼센트 이상 이제 통과하면 코치 취득이 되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 과정이 이제 영어로 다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교육 과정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교육 과정은 미국이랑 동일하게 온라인으로 이제 강의를 듣고 어, 육 개월의 supervision 동안 어, 그 아이를 코칭하는 걸 직접 supervision 받으면서 중재 충실도 팔십 퍼센트를 어, 도달하시면 코칭 자격을 부여해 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임팩트 코칭은 나에게 무엇인가요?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무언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님이 느끼셨던 신기함과 놀라움을 어, 더 많은 분들이 꼭 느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